안녕하십니까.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충남 아산시 탕정면에 있는 신축 건물 식품공장 임대입니다. 위치 충남 아산시 탕정면 식품공장 임대 신축 건물입니다. 천안시 인접해 있으며 천안에서 탕정 삼성공단 가는 길에 접해 있습니다. 임대 평수 1층 같은 반지층 767제곱미터, 전면 1층 후면은 반지하입니다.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보증금 2억, 임대료 500만원, 추천업종은 식품공장 좋습니다. 오폐수 직관과 상수도 있습니다. 주차 좋습니다. 전기 50kW, 1, 2층은 건물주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장 전경입니다. 정문입니다. 주차장 진입로입니다. 진입로 반대편에서 보고 있습니다. 건물 앞쪽입니다. 지하 1층 임대물건 출입문입니다. 주차장이 아주 좋습니다. 공장 내부 작업실을 보시겠습니다. 칸막이가 여러 개 되어 있어 입주하면은 인테리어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겠습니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식품공장 적극 추천합니다. 복도입니다. 출입문입니다. 영상으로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아주 효율적으로 칸막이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1층 같은 출입문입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충남 아산시 탕정면 식품공장 임대 신축 건물입니다. 임대평수 1층 같은 반지층 767제곱미터, 보증금 2억, 임대료 500만원, 식품공장 좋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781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상호 인터넷 공인중개사, 유튜브 채널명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 2000년 3월 10일 개업, 현재까지 한 장소에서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은 군포공단 내 있습니다. 군포공단에서 2000년 3월 개업, 현재까지 계속 한 장소에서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정직, 정도, 책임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또는 창고, 매매 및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물건을 직접 촬영과 영상 편집하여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고, 또한 공장 또는 창고, 매수 및 임대 공장 찾으실 때도 010-9089-8949로 전화 주시면 빠른 중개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약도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